정운찬 전 국무총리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홈구장인 로저스 센터 한가운데 섰습니다. 시구에 앞서 짧은 연습 시간을 가졌지만 공을 받아든 정 전 총리의 모습에선 긴장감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호흡을 가다듬은 정 전 총리는 포수를 향해 정확하게 시구했습니다.
네, 상당히 긴장됐었는데 생각보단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등번호 칠십칠 번을 단 정 전 총리는 시구 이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특히 전 롯데 자이언트 감독이었던 제리 로이스터를 만나 많은 얘기를 나눴다고 전했습니다.
뭐 아주 기분 좋습니다. 특히 오늘 제리 로이스터 얘기를 아주 많이 나눴습니다. 한국을 굉장히 그리워하고 한국에 와서 어, 감독은 물론이려니와 다른 일도 맡기면은 와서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아, 그, 그 말을 한국 야구인들한테 전달한다고 저 약속을 했습니다.
야구광으로 알려진 정 전 총리의 이날 시구는 스코필드 박사 재단 측이 추모공원 이 차 기공식에 참석하는 정 전 총리를 초청해 이뤄졌습니다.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한편 정 전 총리는 이번 방문 기간 중 토론토 대학에서 이십일 세기 한국이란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폼을 좀 배워봤었을 텐데 아까 사진 찍는 분이 스트라이크나 볼보다는 폼이 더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저는 백 년 동안 한국이 걸어온 길을 잠깐 얘기하고 지금 한국은 얼마큼 큰 나라가 됐냐면은 인구가 오천만 명이 넘고 동시에 일 인당 소득이 이만 달러가 넘는 나라가 세계 일곱 개밖에 없어요. 한국이 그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한국이 더 개방적이고 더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또한 좀 더 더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하면서 제가 지금 삼월달에 동반성장위원회 위원장, 대기업과 중소기업은 물론이고 부자와 가난한 사람, 또 수도권과 비수도권, 또 도시와 농촌 간에 더불어 함께 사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발전을 위해서 어, 기여할 수 있다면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고 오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나는 힘이 없지만 그런 말을 한국 야구 관계자들.
이어 동반 성장에 대한 내용도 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강연엔 토론토대 교수 사십여 명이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